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오늘은 거북이씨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거북이를 키우면서 항상 사료는 거의 한 두 가지 정도를 준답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 안 먹을 수도 있고요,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료라는 거는. 그래서 우리 거북이씨가 물론 다 잘 먹어요. 다 잘 먹는데 조금 더 건강을 위해서 우리 거북이씨 먹이를 두 가지 정도를 더 준비를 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제가 먹이는 거북이씨 먹이는요, 지금 총 세 가지였는데 하나를 안 먹고 두 가지만 지금 먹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먼저 보여드릴 거는, 지금 제가 먹이고 있는 거는 주식은 생치바이오예요. 이게 한 1,000원, 2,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택배비가 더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한번 살 때 좀 많이 사는 편이고요. 생치바이오에도 비타민 D3 이런 식으로 사용 원료들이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먹이 반응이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타비아짱. 타비아짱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얘는 그렇게 관심이 없더라고요. 주 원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 있고요. 여기 옆에 이렇게 써 있죠. 유통기한이랑 이런 식으로 써 있고, 모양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녹색깔이에요, 녹색깔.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인기가 많이 없어요, 우리 거북이씨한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비치나 터틀, 새아꺼 비치나 터틀이고요. 유통기한이 이렇게 있고, 뭐 성분표 옆에 이렇게 적혀 있죠. 얘도 먹이 반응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사료, 새로 산 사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냥 보여드리고 먹이 반응이 어떤지 한번 잠깐 소개만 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프로스 제품이고요. 물론 제가 구피 먹이 중에서 히카리 구피랑 그 다음에 바이브라 바이트 제품도 구피한테 먹이고 있어요. 히카리 제품이 꽤나 괜찮아요.
여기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자면요. 히카리는요, 지역 이름을 따서 만든 게 아니고, 히카리는 일본의 가미야타 기업 그룹 안에 교린식품 기업이 있고요, 교린 기업이 있고 카바타케 기업이 있어요. 그 중에서 교린식품 기업이라는 곳에서 나온 브랜드 명칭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조를 한 다음에 공장에서 제조를 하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들로 수출을 한다고 하네요.
성분도 좋고 먹이 반응도 애들 좋고요. 그래서 히카리 카메프로스 제품을 하나 구입을 했고요. 하나 정도를 사서 먹이 반응을 좀 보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먹이 반응이 좋은지만 확인하면 돼요. 그리고 성분표로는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한번 뜯은 다음에 한번 속 안을 보고 냄새도 한번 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돼 있군요. 근데 아쉬운 거는 양이 좀 적네요. 꽉 채워져 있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알갱이 형태로 돼 있죠. 좀 사이즈는 큰 것 같아요. 소입자가 있고요, 대입자가 있더라고요. 소입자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작겠죠. 저는 대입자로 주문을 했고요. 냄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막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네요. 약간 사료 냄새 나요. 강아지 밥 사료 냄새가 약간 나네요. 아주 미세하게 약간 나고, 컬러는 뭐 보이는 그대로예요. 갈색깔 그대로고 9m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mm에서 9mm. 뭐 두께는 한 번에 먹을 사이즈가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우리 거북이씨가 반응 있는지 없는지 먼저 봐야 되니까, 한 여기에 봐야 되니까 반응 있는지 없는지 먼저 봐야 되니까 한 두 개를 먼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침강성 사료네요. 침강성 사료. 과연 먹을지. 우리 거북이씨는 항상 이렇게 부상성 위에 떠있는 먹이를 많이 먹었는데 먹긴 먹네요. 바닥을 뒤적뒤적 해서 먹어야 되니까 굉장히 이런 부분은 우리 거북이들이 한번 찾아서 먹어야 된다는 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먹네요. 잘 먹습니다. 이렇게 한 두 개 정도를 줘봤고 지금 먹이 반응이 꽤나 그래도 좋습니다. 나름대로. 커먼머스크터틀 같은 경우는 바닥을 좀 탐색하면서 먹는 애예요. 찾아야 된다는 점이 조금 그래도 시간이 소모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먹인 거는 카메프로스입니다. 히카리사의 카메프로스 먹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또 히카리사입니다. 사키 히카리 터틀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이 친구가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말로는 굉장히 고급 음식이다, 고급 사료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성분표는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저는 소분량을 먼저 주문을 했고요. 좋은 사료라고 이렇게 평이 나 있고, 한번 일단은 뜯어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뜯으시면은 안에가 이런 식으로 사료가 돼 있고요. 냄새 같은 경우는 냄새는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이거? 약간 사료 냄새는 아닌 것 같고, 한약방 같은 데 가면은 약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약초 냄새가 약간 나네요. 뭐 냄새가 이상하다 그런 건 아니고, 가까이 맡더라도 그렇게 냄새가 막 나는, 엄청나게 나는 편은 아닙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상성이네요. 먹이 반응이 일단 1차적인 먹이 반응은 바로 삼키네요, 그냥. 지금 먹인 먹이는요, 사키카리 제품이고요. 바닥을 많이 휩쓸고 다닙니다 하는 애들은 카메프로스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조금 부상성인데 우리 거북이 좀 잘 먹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먹이시면 됩니다. 키우시는 거북이들의 기호도나 선호도나 이런 건 좀 틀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한번 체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좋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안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한 번쯤은 꼭 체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걸 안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아니에요. 거북이는 다른 영양, 환경이라든지 수조의 환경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제가 직접 구매를 한 사료 리뷰를 찍어봤고요. 영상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차피 더 좋은 사료를 먹이면 좋겠지만 호불호가 다 갈리니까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먹여보시고, 우리 집 거북이가 이런 거 잘 먹는 것 같다, 이거 먹으니까 반응이 정말 좋다, 근데 영양분이 떨어진다 하면은 조금 다른 걸로 바꿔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를 한번 보시고 성분표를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